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39편 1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39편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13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11절, 12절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하늘과 땅끝, 동쪽과 서쪽 끝 어디에 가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붙드시고 거기에 또 계신다. 이렇게 노래한 뒤에 이제 흑암이 나를 덮어라. 이렇게 명령을 한다고 그랬죠. 흑암도 다윗을 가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친히 흑암도 만드셨고 또 빛도 창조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흑암도 빛으로 만드시고 또는 빛도 어두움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다. 그래서 그 무엇도 하나님의 백성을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숨기거나 또 이렇게 배제시킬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다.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피할 수 없는 것이 그게 바로 축복이다. 그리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런 특권이다. 이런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이어 다윗은 13절에 우리가 방금 읽었던 거에 보니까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의 어떤 그 개인적인 그런 친밀함을 표현하는데요. 5절에서는 하나님이 내게 안수하셨다 그랬고 10절에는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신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주께서 친히 내 내장을 지으시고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하나님과의 그 친밀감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손이 늘 이렇게 함께 하시는 거였어요. 그 손이 안수하는 손이고 그 손이 인도하는 손이고 그 손이 붙드시는 손이고 그 손이 그를 지으시는 손이고 그를 만드시는 손이었다고 다윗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다른 번역 성경에 보니까요, 조금 재밌다고 그럴까요? 아니면 또 다른 표현을 사용했는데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주님께서 내 장기를 창조하시고 내 모태에서 나를 짜 맞추셨습니다. 나를 짜 맞추셨다고 그렇게 번역을 해요.
바른 성경에 보니까 주께서 나의 내장을 만드시고 어머니의 태에서 나를 짜 맞추셨습니다. 역시 여기도 짜 맞추셨다고 그랬죠. 영어 성경에도 보니까 NIV 성경에 보면 내 깊은 내면의 그 존재를 어머니의 태에서 함께 짜셨습니다. 이 짠다는 말은 이렇게 뭐라, 옷을 짠다, 짜집기 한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뜻이에요. 니트라는 말이에요. 니트. 그러니까 이 영어 성경들도 보면 이 니트 또 weave 이렇게 짜집기 한다, 짠다, 옷을 이렇게 짠다 그런 단어들을 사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내 내장을 지으시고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다 그 말이 바로 그 짠다, 니트 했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내장이란 말은 이게 나의 가장 깊은 곳, 나의 가장 깊은 존재, 또 나의 내장 기관들, 뭐 내 몸의 섬세한 부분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내장을 만드셨다 그 말은 실제로 내 장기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내 내면의 어떤 그 뭐 생각이나 또는 어떤 사상 또는 어떤 그 내면을 하나님께서 그 이 안에 그리고 더 깊은 내면의 것까지도 만드셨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면이란 말을 통해서 인간의 모든 정서와 의지 또 그 감정의 출처로 하나님께서 또한 만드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상반절에 내 내장을 지으시고 이 말은, 이 지으셨다는 말은 카나라는 말인데 이게 얻다, 취득하다, 창조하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이 창조하다는 의미를 좀 부여한다면 개인의 그 특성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면을 지으실 때 사람을 다 각양각색 다 다르게 개성이 있게, 그래서 개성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개성이 있게 창조를 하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아주 특별한 존재입니다. 특별한 존재예요. 그냥 일괄적으로 공장에서 사람을 남자와 여자 해놓고 딱딱딱 찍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 어머니의 태중에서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어떻게 창조하셨나? 각 사람이 다르게 그 내면의 생각과 정서와 의지와 감정이 다 다르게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그 기질을 타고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그런 성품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나? 이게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그런 기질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기질을, 그런 생각 또는 어떤 그런 성품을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내면에서부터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계속 심어 놓으신 거죠. 또 하반절에 만드셨다 이 말은 히브리 말로 사카크라는 말인데 이게 가리다, 덮다, 막다, 어느 걸 막다, 또는 함께 엮어 짜다. 아까 그 말씀드렸던 니트, 그 짜다는 말이 사카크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짜맞추다, 나를 이렇게 엮다, 짜다, 직조할 때 사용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태에서도 우리의 복중에서도 일하셔요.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면 knit me together라는 말이 있어요. 함께. 우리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이 단어를 보기 전에는 우리가 뭐 어머니 아버지가 만나서 수정이 되고 그러면 우리가 10달 동안 어머니 배 속에 있다가 이제 그냥 나오는 거, 이것은 그냥 자연스러운 일로 생각을 했어요. 수정이 되고 또 의학적으로 이제 세포 분열을 해가지고 이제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사람의 형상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10달 동안 있다가 자연적으로 이제 어머니가 해산을 하게 되고, 그래서 내가 이 땅에 나오는 것처럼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그 성경을 보니까 knit me together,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함께 우리 태중에서도 나를 함께 그렇게 만들어 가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의사들이 설명할 수 없는 일이죠. 어떻게 그렇게 될까? 그 안에 하나님이 이미 역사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지어 가셨던 거예요. 지어 가셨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딱 태어나서 뭐 어느 시기에 내가 어느 정도 성장해가지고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을 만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 게 아니라 우리가 태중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그 좋은 예, 우리가 익숙한 예가 뭐냐면 창세기 25장 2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게 언제 일어났던 일이냐면요, 야곱과 에서가 그의 어머니 리브가 태중에 있을 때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 태중에 있던 아기를 하나님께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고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게 만들겠다고 이미 그 태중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 의학적으로 이게 가능해요? 태중에 있는 아기가 무슨 어떻게 그렇게 자기들의 의지, 결정, 의사 결정을 가지고 자기 스스로가 나뉘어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누가 한 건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태중에 있을 때부터. 여러분, 그래서 뭐 이렇게 태교 중요하다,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진짜로 중요한 겁니다. 진짜로 중요한 거예요. 그 태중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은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하신 뜻을 가지고 그 태중의 아기에게도 역사하세요. 사사기 13장 3절부터 5절에 보면 이제 사사 삼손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그랬어요. 여러분, 이것은 언제입니까? 임신하기도 전이에요. 그 태중의 아기가 있기도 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태초의 계획이 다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은 임신하기도 전에 삼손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고 그가 어떻게 자기 백성을 구원해 낼 자로 세워져 나갈지 하나님이 이미 다 계획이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가 임신하게 하고 그의 태중에서도 하나님은 그를 어떻게 해요? 세워져 가고 만들어간 거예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태에서부터 그를 보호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임신하기도 전에 이미 삼손에 대한 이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그 놀라운 사실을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와 그 아내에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태중의 아이에게는 물론이고 임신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조성하시고 역사하시고 계획하시고 미리 준비하시는 일들이 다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는 다윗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시편 22편 9절 10절에 보니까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요, 그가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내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지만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게 했고 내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난 것도 아니고 저절로 나와서 이렇게 성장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친히 도우셨고 함께 하셨어요. 태중에서 나를 이렇게 조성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이 내 힘과 내 의지, 내 경험 또는 내가 하고 싶어서 이 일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걸 이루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여기 이 다윗의 시 시편 22편 9절을 그 새 번역에 보니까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러나 주님은 나를 모태에서 이끌어 내신 분, 어머니의 젖을 빨 때부터 주님을 의지하게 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닌 것이 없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닌 것이 없고, 하나님의 역사하심 아닌 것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짓기 전부터 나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태중에서부터 나를 조성하셨고, 그리고 내가 태어날 때부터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부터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셨고, 여전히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지금까지 인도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하나님이 언제부터 나의 하나님이신가? 우리가 인격적으로 또는 이성적으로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을 만났던 그런 이성이 이렇게 자리 잡은, 어떻게 보면 이제 사춘기를 지난, 그래서 교회에서는 입교식을 할 때 만 15세 이상 입교식을 하잖아요. 왜냐하면 그때 이제 이성적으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다, 그렇게 이제 믿기 때문인 거죠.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그 이전부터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생각할 때 내가 이성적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인 때가 언제였지? 그렇게 되면 아, 내가 예수님을 내가 나의 구주로 고백했을 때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는 줄 알아요. 물론 맞는 말인데 하나님은 그 이전부터 우리를 이미 조성하셨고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 놀라운 계획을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여러분 오늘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여러분이 친히 이루어내시는 그런 능력의 종들이 되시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는 여러분 이미 시작됐어요. 앞으로 될 게 아니에요. 지금 여전히 지금도 역사하시지만 이전부터 여전히 역사해 오셨고 오늘도 역사하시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여러분과 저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사역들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내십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역사가 오늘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그 현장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행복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방금 우리가 말씀 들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전부터 이루고자 하시는 그 선한 일들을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그 선한 일이 뭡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선교하고 또 사랑의 성도의 교제를 나누고 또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그런 일들이 바로 하나님의 선한 일인 줄로 저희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함께 이 교회로 부르신 그 은혜를 따라서 오늘도 우리 교회가 그 선한 일들을 감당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학교 건축을 위해서 땅을 이제 구입했습니다. 설계와 또 진행하는 모든 과정들까지 재정의 어려움 없게 하시고 또 이 일을 함께 동역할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또 믿음의 동역자들을 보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가 섬기고 기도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또 단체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화요일 어린이 성경학교와 도시락 나눔이 있습니다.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또 예수님의 구원을 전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방금 나누었던 말씀처럼 우리를 향하신 놀라운 계획을 이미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열매 맺고 풍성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아니 우리가 어머니의 태에 있기도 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가 태중에 있을 때 우리를 조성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땅에 오게 하시고 그때부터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셨고 또 나의 구원자가 되셨고 나의 능력이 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뜻을 오늘 온전히 이루어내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손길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껏 섬기며 마음껏 선한 일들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저희가 바로 그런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